여러분, 우리 대표님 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유튜브에는 왜 자꾸 이런 것들이 뜨는 거야? 전혀 관심 없는 여자들 춤추는 거 눌러나 볼까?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제가 지금 숏을 15억 잡고 계신 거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. 굉장히 참담한 상황인데 마이너스에서 다시 복구가 됐네요. 이게 펀딩비 덕분인가? 참 이거 보면 대단하긴 해. 비트코인 최근에 잡은 게 이게 레버리지 100배 마이너스 15만 달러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플러스인 게 내가 봐도 신기하다. 참 어떻게 마이너스 15만 달러인데 아직도 살아있지? 야, 다행이다 진짜. 와, 씨부랄 거 내 사랑 이클. 비트코인 진짜 저점 대비 40% 막 이렇게 떡상할 때 고작 요거밖에 안 올라줬네. 이클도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나는 마이너스 한 2억 됐을 것 같은데 이클이가 날 살려주네. 하지만 저는 여기서 기죽지 않고 숏을 더 잡으려고요. 비록 지금 마이너스 15만 달러 마이너스 2100%긴 한데 여기서 뒤지지 않습니다. 저는 기적의 저항선 25K를 절대 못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강한 추미애를 더 갈 겁니다. 한 15만 달러 정도 걸어놨는데 이게 부족해요. 한 20만에서 30만 달러 정도는 들어가줘야지. 하하, 어쩌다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났을까?
배우야, 나는 딴 길 찾아야겠다. 크크몬 비트코인.
무슨 소리십니까? 아직 이렇게 플러스에다가 펀딩비도 다 처먹고 있고 익절도 했는데 말이요. 배우야, 내가 30K 간다 했지. 죄송한데 30K 그런 희망회로는 돌리지 마세요. 2년 안까지는 안 옵니다. 30K 올 것 같아요? 나도 한 번은 올 것 같네. 아, 이게 어쩌다가 이게 22K까지 쳐올라왔지? 말도 안 되지. 이거 뭐야, 뭐 2천만원에서 3천만원까지 떡상을 했는데 대장주가 40% 쳐오르면은 알트코인은 최소 2배 한 80% 이상은 쳐올라줘야 되는 게 국룰이거든. 근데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덜 오른 것들이 많아요. 예전 같았으면은 최소 막 적어도 25,000원, 3만원 요까지는 갔어야 되거든. 잡코인들이 전혀 올라주지 않아가지고 목숨 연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는 이 떡상이 구라를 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진짜 이거는 구라 중에 상구라 스멜이 솔솔 나는 게 사람들이 희망회로를 돌려주고 하락장은 이제 끝났다, 그런 쌉 구라를 치고 있죠. 이게 말이 됩니까? 저점 대비 한 한 달, 두 달 만에 15K 대비해서 50.6%가 쳐올랐어요. 스멜이 난다. 역시 구라를 치고 있어요. 형 치킨 먹고 싶어. 이 돈으로 좀 사 드세요. 지금 30만 달러가 쳐날라가는데 뭐 치킨 먹고 싶어. 어쩌라고, 뭐 사달라고? 니 카드로 긁어. 니 카드로. 너는 막 카드 없냐?
정배우 멱살 잡아서 청산 짓고 방청계 출발합니다. 뿌뿌.
뽀뽀 이지랄하고 있네. 기다려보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놀리시는 거를 한두 달 지나면은 와, 역시 정배우 형, 배우 형이 쫓잡으라고 할 때 잡을걸. 지금 많이 놀려두세요. 제가 예측 하나 하겠습니다. 한 3월쯤 되면은 수익률 플러스 5억이네, 개부럽다 이러면서 채팅을 치게 될 것입니다. 저는 미래가 보여요. 일단은 뭐 펀딩비 야무지네요. 79달러, 11달러, 78달러 또 먹고 있고, 요 펀딩비 또한 소소한 용돈이죠. 지금 보시면 빨간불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이런 것들이 나중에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어차피 숏인데 펀딩비까지 먹고 간다? 지금까지 한 반년 동안 숏 잡은 거 펀딩비만 해도 대략적으로 한 4천만 원 넘지 않나? 배우형 마진을 장투하는 사람 처음 봤어. 장투라기에는 약간 뭐하긴 하지만은 중간중간 진짜 익절을 많이 했거든요. 최근에 7천만 원, 3천만 원 이렇게 익절한 것도 있고.
배우님 염치 없지만 펀딩비 조금 드시는 거라도 기부 가능하신가요?
아, 나 이 씨부랄 새끼들이 이거 어이가 없네. 뭐 저런 씹새가 있죠. 저거는 자선단체가 아니라 깡패 아닙니까? 깡패? 플러스 30만 달러에서 8천 달러가 되는데 깡패 되면 저렇게는 안 뜯어 요새. 적당히 하소고.